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정대표입니다. 자, 오늘 10월 20일 월요일이고요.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추웠잖아요. 감기 걸리기 굉장히 좋은 날씨니까 여러분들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챙겨 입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 한 주 동안 두산에너빌리티 엄청난 변동성과 함께 주가가 요동을 쳤는데요. 지난주 금요일에는 정규장 마감 후에 MTX에서 갑작스러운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 주주분들 굉장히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차트가 어떻게 진행될지 좀 알아보려면 미국 증시 빠르게 살펴봐야겠죠. 자, 3대 지수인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에서 각각 0.52, 0.52, 0.53%로 전부 다 상승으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미국 지역은행들의 부실대출 문제가 터져나오면서 이 하락했던 주가가 트럼프 대통령의 미중 무역 협상이 매우 잘 되고 있다는 발언으로 인해 다시 이러한 상승을 만들어준 건데요. 자, 우리가 이번 주 이슈를 하나 더 살펴봐야 하는데, 자, 10월 15일 이 연준 FED 의장인 파월이 연설을 했습니다. 여기서 양적 긴축, 즉 QT의 중단을 몇 달 내로 하겠다라는 발언이 나왔는데, 이 QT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이거는 이 중앙은행이 경제에 풀어놓은 돈을 걷어들이는 작업입니다. 한마디로 빌려준 돈을 돌려달라, 내 돈 내놔라 하고 하는 건데, 이게 중단이 된다? 기존에 거두던 걸 멈춘다는 거고, 이는 돈이 시장에 좀 더 머물게 된다는 거예요. 둔다는 거예요. 돈이 늘어나면 우리 주식시장은 어떻게 된다? 더 상승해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또한 이번 연설에서 노동시장의 둔화를 또 한 번 언급했는데, 이는 지난달 진행된 25bp 금리 인하에 이어서 추가적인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거라는 걸 암시하는 겁니다. 지금 이 QT 중단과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 두 가지가 시너지를 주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땐 우리 주식시장 상승을 만들어줄 거라는 겁니다. 오늘은 제가 이러한 내용을 앞으로 주가에 영향이 갈 만한 추가적인 내용과 함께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시장 안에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이 대응 전략 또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최근에 급등을 했죠. 이게 이렇게 우리가 상승한 거는 눈에 보이는데 왜 이러한 상승이 나왔는지 이게 궁금하신 거잖아요. 상승할 때 매수하실 건가요? 우리가 한두 번 겪은 게 아니죠. <laughs> 상승할 때 매수하면 매번 물리기만 합니다. 우리는 이 상승이 나오기 전에 어떠한 시그널이 있는지 이런 걸 항상 확인하면서 상승을 예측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보면 4월부터 6월까지 이 등락을 반복해오면서 상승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횡보 구간은 왜 나왔을까요? 이걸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은 여기서 매수를 하셨을 겁니다. 근데 이거는 외인과 기관도 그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1차 목표가까지는 올라간 거예요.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후에 어떻게 된다? 1차 목표가에 도달을 했으니 바로 2차까지 가는 게 아니라 이 횡보를 만들어주면서 그동안에 매수한 이 개인들을 털어내줍니다. 의도적으로 거래를 줄이는 겁니다. 여기서 끝인가? 더 안 올라가는 건가? 이런 심리를 만드는 거죠. 이 세력은 이 개인이 많을 때 절대 주가를 올리지 않습니다. 왜냐? 같은 주가를 올릴 때도 개인이 많으면 더 많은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이 세력은 적은 돈으로 최대한의 수익을 가져가는 방식, 그게 세력의 전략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횡보 구간이 이렇게 나오면 이 이후에 그냥 매수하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쉬웠으면 모두가 주식으로 돈을 벌었겠죠. <laughs> 근데 그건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종목마다 주세력의 동향을 파악하면서 투자를 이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 횡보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이 상승은 어디까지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낸다면 변동성이 큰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남들보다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요약을 하자면 어떤 종목이든 우리 주식시장은 상승, 조정, 상승, 이 등락을 반복하는 N자형 패턴으로 상승을 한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 조정 구간에서는 수익을 볼 수 없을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이 고점과 저점만 잘 잡으면 고점에서 매도하고 저점에서 매수하면서 이 아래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보다 더 많은 물량을 가져감과 동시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한마디로 남들이 5% 수익을 볼 때 우리는 20%에서 30%까지 수익을 보는 거고, 많으면 뭐 40, 50%까지 수익을 보겠죠. 근데 이 사람들이 또 30%까지 수익을 볼 때 우리는 150%에서 200%까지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실제 그 상황에서는 오르고 있는데 이게 더 오를지도 모르는데 팔라고 하는 거랑 반대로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떨어질지도 더 떨어질지도 모르는데 사라고 하는 거랑 따라하기 힘드실 수 있어요.
이게 맞나? 얘가 미친 거 아닌가? 이런 생각 하실 수 있죠. 근데 <laughs> 저는 이 타점들 기가 막히게 또 잘 잡습니다. 올해 들어 지금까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지금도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고 계신데, 제가 지금 이 방송을 타점에서만 드리다 보니까 방송 싱크도 밀리고 실제로 더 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개인 판단 섞으셔서 제 신호 무시하고 혼자 하시다가 그 타점 지나고 나서 대응을 하시는 바람에 물리거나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이런 분들이 또 찾아오세요. 제가 이게 너무 답답하고 너무 안타까워서 확실하게 우리 구독자분들 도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그냥 문자로 그냥 직접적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드릴 겁니다. 네. 잠시 제 연락처 띄워드리면, 자, 여기 보이시죠? 010-7640-9628 이 번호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이렇게 문자가 오면 제가 이 영상을 보시고 문자를 보낸 구독자분인 걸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따로 이 연락처를 저장을 해둘 겁니다. 단체 문자로 이 실시간 타점을 장중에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게 방송보다 훨씬 더 빠르고 확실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들이 하나 해주실 게 또 있습니다. 그건 바로 구독과 <laughs> 좋아요입니다. 예, 이 정도는 제가 부탁드릴 수 있죠. 예, 이 정도만 해주시면 앞으로 제가 더 많은 주주분들 도와드리면서 이런 영상 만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근데 이러면 너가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지 왜 알려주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맞아요. 혼자 뭐 해도 됩니다. 저도. 근데 저도 예전에 코로나가 막 시작했을 때 그때 돈을 엄청 크게 잃었습니다. 그때는 유튜브 뭐 이런 것도 없었어요. 저 혼자 책 보면서 투자했었습니다. 그때 진짜 회복하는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요. 코로나 때 주식 어떤 게 올랐나요? 다들 아실 거예요. 바이오가 이쪽으로 엄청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바이오주가 급등을 했어요. 근데 저는 그때 오히려 제지, 택배 이쪽으로 투자를 했습니다. 왜냐? 코로나가 터지니까 사람들이 집에만 머물잖아요. 자연스럽게 이 배달, 택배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택배는 당연히 오르고 이 택배를 포장하는 제지 회사, 즉 골판지 회사가 함께 급등을 만들어낸 겁니다.
제가 이걸로 회복을 해냈어요. 근데 왜 힘들었냐? <laughs> 이 종목을 찾는 과정까지가 너무 힘들었다는 겁니다. 택배, 재지가 오른다고 해도 종목마다 등락폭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꼭 기업 분석과 기업 가치를 판단하고 들어가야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때 경험을 바탕으로 지금도 혼자 힘들게 주식 하시는 분들 너무 많이 계시는 거 알고 있으니까 제가 이 라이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겁니다. 진짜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세요. 너무 힘들고 외롭습니다. 우리가 이 주식할 때 듣고 배울 이 선생님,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진짜 이거 파트너, 이것보다는 정말 파트너, 이거 너무 중요해요. 함께 수익 벌고 함께 기뻐하는 이 파트너가 정말 중요해요. 혼자 하면 굉장히 외롭고 힘듭니다. 제가 항상 강조합니다. 혼자 하지 마시라고. 심지어 잘못된 판단을 정정해 줄 사람도 없기 때문에 손해볼 확률이 굉장히 크다는 말이에요. 제가 선생님도 되어드리고 파트너도 되어드릴 테니까 제가 꼭 도움 드릴 테니까 우리 함께 돈 벌어보자고요. 이때 돈 벌어야죠. 돈 많이 벌어야죠. 뭐 합니까? 돈 많이 벌어서 집 사야죠. 예. 아, 그리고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하나 그 선물도 준비를 했는데 다른 게 아니라 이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 SMR과 연관이 있는 종목인데 이 SMR과 연관이 있다고 원전주 생각하시는 분들 또 많이 계실 텐데 저는 보안주 가지고 왔습니다. 이 SMR과 원전의 차이점을 알고 계신 분들은 이 보안이 굉장히 또 중요하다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은 수많은 보안 관련주 중에서도 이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나 가지고 왔으니까 당장 조금 시드가 적다고 하시더라도 이 우리 구독자분들 또 물린 거 그냥 뭐 가지고 가시더라도, 안고 가시더라도 당장 옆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이거 놔두고 계속 이 저점에 머물고 계시는 거 이거 굉장히 배가 아프잖아요. 정말 힘들고. 그러니까 이 종목 알아가신 다음에 이 종목을 통해서 큰 수익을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미국에서 매우 필요로 하고 있는 이 원전과 SMR의 큰 차이점을 알고 계신가요? 자, 원전은 한두 곳에 대규모로 건설을 하는 반면에 SMR은 수십 곳에 소규모로 모듈식 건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원전은 물리적 보안, SMR은 사이버 보안이라는 점인데요. 자, 이 SMR 대부분 AI 자동 제어, 원격 모니터링, IoT 센서 등 그 보안에 굉장히 취약한 것들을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이 미국과 EU에서도 보안 규제를 강화하려고 이 원자력 보안 프레임워크를 법제화하고 있어요. 자, 이 SMR이 도입될 가장 유력한 장소가 어딘지 아시나요?
자, 바로 군사기지와 AI 데이터 센터입니다. 이 두 장소에 가장 먼저 도입될 텐데 이 장소들 전부 다 기본적으로 최고 수준의 보안이 필요한 장소잖아요. 여기에 들어가는 순간 전력만 공급하는 게 아니라 군사, 핵물질, 전력망 등 이것들을 통합적으로 전부 방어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보안이 선택이 아니라 전제 조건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자, 이 차트도 한번 보면, 자, 이 차트 인벤티지 랩이라는 종목인데 앞쪽 구간에서 바닥 대비 3배가 올랐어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를 누릅니다. 자, 누르면서 뭘 하냐? 이런 하락형 매집 패턴을 보여준다. 올리면서 매집을 하고 누르면서 들어왔던 사람들을 손절시키면서 또 한 번 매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뒤에서 뭐 합니까? 이 구간에서 물량을 다시 잡아준다. 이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애초에 여기서 물량을 던진 거였으면 다시 여기까지 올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종목 어떻게 됐죠? 여기서 흔들고 강하게 슈팅 나왔죠. 여기서부터 6배에서 7배까지 올라간 겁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도 이거 굉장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하락 매집을 진행하고 나서 바닥에서 추가 매집을 한 후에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매집을 정말 오래 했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이 거래량을 봤을 때 내려올 때 거래량이 이 정도예요. 그런데 지금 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이 정도 터졌다는 건데, 이평선도 보면 이 장기 이평선 또한 위로 돌리고 있잖아요. 상승 탄력이 나오기 일보 직전이라고 볼 수 있고, 나중에 못 잡으면 정말 크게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 이 종목 미리 담아 놓으면 800% 수익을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제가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위에 있는 번호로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알려드릴 거고요. 이 종목 SMR과 연관된 해킹 공격 시뮬레이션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기업인데, 자, 이 SMR이 운영 중지 시 어떻게 될까요? 막대한 피해를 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 필수적인 보안 테스트를 제공하는 기업이 바로 이곳이라는 겁니다. 이거 지금 잡으셔야 돼요. 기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이 번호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엔 더 알찬 종목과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정 대표였습니다.